안녕하세요, 꼬알쌤입니다. 저번에 저희가 유튜브에서 보여드렸던 저희 쌤 손톱이 지금 현재는 이런 식으로 많이 가라앉았죠? 그래서 염증이 많이 가라앉은 상태고, 그리고 보니까 이 위에까지도 이렇게 박리가 나져 있는 상태예요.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대로 오픈을 해놔가지고 조금씩 사용을 하면서 손에 충격이 가면서 이렇게 박리가 더 번진 것 같아서 먼저 이 부분을 재단을 한 다음에 재생이 될 수 있도록 젤을 한번 올려서 보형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현재 이렇게 재단을 한 상태고 윗부분을 살짝 드릴로 간 다음에 바로 보형을 해볼게요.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재단을 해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드릴로 작업을 해놨고요. 지금 옆에 사이드 쪽이나 위쪽에 살짝 끝에 보시면 박리가 되어져 있는데 이것까지 제거하다가 붙어있는 부위까지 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안쪽에 젤을 좀 채우면서 나중에 바깥으로 자라날 때 그때 그 부분을 커팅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현재 진행을 할 거고요. 어차피 한 번만 진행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관리를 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이런 고객님들이 혹시나 오시게 되거나 지인들이 이렇게 해서 손톱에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에는 너무 무리해서 관리를 안 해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손톱의 밑에 있는 이 살에다가 비벼가면서 이제 연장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지금 손톱이 생길 판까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one coat 진행을 했고요. 이대로 한번 큐어링 해볼게요. 자, two coat는 이제 이 단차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움푹 파여 있는 부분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이대로 큐어링 진행할게요. 이번에는 손톱의 모양을 조금 더 강도 있게 만들기 위해서 강도가 있는 제품을 이용해가지고 위쪽에다가 손톱의 능선을 예쁘게 한번 맞춰줄게요. 손의 경우는 아무래도 발과는 다르게 많이 생활에서 쓰이기 때문에 너무 강도가 없는 제품을 이용하게 된다면 잘 떨어지고 그만큼 충격에 의해서 금방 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큐어 후에 강도가 있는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으니 꼭 참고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작업을 하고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하면 아까와는 조금 다르게 가짜의 손톱의 모양이 생겼는데 이 붙어있는 작용으로 인해서 손톱이 앞으로 이제 자랄 때 조금 더 빠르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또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뜨지 않는 조건에서 이렇게 있게 된다면 손톱이 조금 조금씩 뜨지 않고 붙어서 자라날 확률이 높습니다. 다음 영상은 자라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그 다음에 다음 작업을 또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